최고의 냉장고를 찾고 계신가요? 삼성전자 비스포크 냉장고 포도어 일 등급 알엠 칠십 에프 구십 엠 일 디디는 넉넉한 구공이엘 용량과 세련된 다크메탈 디자인으로 주방의 품격을 높여줍니다.
Artlist dot i o.
일 등급 에너지 효율로 전기세 걱정 없이 사용 가능하며 에이아이 인버터 컴프레서와 미세정온 기술로 냉장 냉동 모두 최적의 온도를 유지해 신선도를 오래 유지합니다. 홈바와 푸드쇼케이스 기능이 있어 식재료와 음료를 깔끔하게 정리할 수 있으며 무선 랜, 와이파이 연결로 스마트하게 제어할 수 있습니다.
Music licensing reimagined.
고객들은 넉넉한 수납 공간과 조용한 작동, 내부의 넓은 공간에 대해 매우 만족하며 색상과 성능까지 뛰어나다는 평가가 이어지고 있습니다. 이 제품은 실용성과 세련됨을 동시에 갖춘 최고의 선택입니다.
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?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주세요. 감사합니다.